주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단타 전문 양봉 임선생입니다. 펄프 가격이 지난해 말보다 오십 퍼센트 넘게 급등했습니다. 현재 일 톤에 천 달러 수준입니다. 어, 전례없는 인상률이죠. 어, 한동안 안정되기는 어렵고 펄프 수요는 늘었지만 그러니까 판매량은 좀 줄고 있습니다. 여기에 맹점을 가지고 좀 보셔야 되는 게 주요 조림지기 인도네시아라든가 그다음에 캐나다의 홍수와 산불이 겹쳐서 또 전쟁 여파도 있겠죠. 아무튼 원달러환율이 천사백을 넘어가는데 매출은 안 나와요. 근데 이 단가가 올라갔다는 거죠, 제지업계. 그래서 유심히 보셔야 될 종목이 이 페이퍼 종목인데 무림에스피라든가 어, 페이퍼코리아, 뭐 한국패키지라든가 신풍제지, 연풍제지 같은 거 이런 거 좀 잘 보시고 페이퍼에 관련된 이 펄프에 관련된 이 주가의 흐름을 좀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단타의 타점도 좀 나올 것 같습니다. 제가 주식한 지도 어느덧 십구 년이라는 세월이 지났습니다. 십구 년이라는 세월 동안 실전 투자대회에서 다소 우승을 할 수 있었던 저만의 매매 기법이 있습니다. 바로 시초가 매매 기법인데요. 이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오늘 여러분께 추천드렸던 신화콘텍이에요. 신화콘텍 같은 경우에는 이 유에스비에 관련된 커넥터죠. 어, 특화되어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의 일 위입니다. 일 위. 어, 일 위고요. 유심 있게 좀 보셔야 될 종목이에요. 추천드렸지만 어, 세계 국제 인증 규격을 받은 유일업체입니다. 유, 유일업체. 이게 왜 그러냐면 유럽이 이천이십사 년도까지 유에스비 관련된 C타입을 다 도입시키겠다라는 얘기가 나와서 이렇게 갭을 띄우면서 상승을 했고 오늘 여러분들께 시초가 공략 종목으로 추천을 드렸어요. 이처럼 시장이 좀 면밀한 그런 주도주를 봐서 제가 시초가 공략주로 좀 말씀을 드리는데 사실상 어제부터 좀 흐름을 보였죠. 아무래도 유럽 쪽에서 기사가 나왔고 그래서 오늘 수급이 완전히 밀리는 몰리는 그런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어, 계좌를 보시면 종목명 신화컨택 어, 일치하는 거 볼 수 있으시고요. 평균가 사천칠백구십오 원, 시초가 사천칠백구십오 원 정확히 일치하는 걸 볼 수 있으십니다. 시월 오일 수요일이에요. 저번에 추천주 양지사, 양지사 유명하죠. 제가 금요일 양지사 계속 추천드리고 단기 수익으로 좀 수익을 좀 많이 봐드렸죠. 자, 오늘도 단타 다시 받고 싶어서 신청합니다. 네, 맨날 보내드립니다. 매일같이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백 퍼센트 무료고요. 어, 무료 이벤트성으로 여러분들 아래 번호 공일공 삼삼사이 공칠이공 번으로 단타라고만 섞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처럼 어, 수익 나는 시초가 공략 방법과 그 다음에 종목을 같이 보내드립니다. 받아보시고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나중에 어, 좋으셨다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안 눌러주셔도 돼요. 받아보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어, 공, 고민하지 마시고 단타라고 적어서 단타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무료로 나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벤트성입니다. 받아보시고 나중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자, 이처럼 시초가 매매 기법은 여러분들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공팔 시 오십 분부터 공아홉 시 사이에 제가 추천주를 보내드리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은 시장가로, 이 시장가로 매수를 걸어두시면 됩니다. 매수. 자, 그러면 아홉 시에 장이 딱 시작하자마자 이 평균가로 체결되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평균가로 체결. 그러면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아홉 시에 장 시작하자마자 평균가, 시장가로 매수 걸어두시고 평균가 체결되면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하시면 끝나요. 그리고 나서 편하게 볼일 보시다가 나중에 계좌를 보시면 수익이 나와 있는 그런 구조예요. 자, 아홉 시에 대한 체결을 못 보겠다. 이 평균가에 관련된, 왜 아홉 시에 시간이 안 나시는 분들도 계세요. 제가 이렇게 보내드리는데도. 그래서 문자로 저한테 아홉 시에 시간이 안 나서 어떻게 합니까? 라는 분들 계시는데 걱정 마시고 단기 스윙 종목들도 제가 보내드려요. 단기 스윙. 예를 들자면 제가 어제 시월 사일 같은 경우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를 말씀을 드렸죠. 추천을 드렸고요. 단타 신청하신다고 해서 지우고 보여드릴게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보내드렸는데 왜 단기 스윙이냐 보세요. 자, 오늘 들어가서 딱 사 퍼센트만 먹고 나왔어요. 어, 간단하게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평균가 만 이천팔백오십 원. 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예요. 시초가 만 이천팔백오십 원. 정확히 일치하죠? 여러분들 평균가와 시초가가 정확히 일치합니다. 제가 추천드린 종목이 단기 스윙이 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시월 사일입니다. 어, 여러분들 날짜 확인도 보시고 종목명도 일치하는 걸 보실 거예요. 평균가 만 이천 원이었어요. 지금은 만 이천팔백오십 원이죠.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오늘 또 들어간 거예요. 제가 이 종목을 지켜보고 있다가 한 번 더 들어갔다고요. 보시면, 자, 단타를 전문으로 저한테는 신화콘텍 같은 경우는 물론 유럽 증시도 봤죠. 근데 이런 위에 쌍봉이 형성된 이런 구간이 나면 뚫 돌파를 하려고 하는 힘이 발생을 해요. 그죠? 근데 옆으로 밀렸다는 거죠. 그리고 기사가 발표가 됐고, 그래서 시초가 공략주로 오늘 여러분들께 신화콘텍 추천드린 거예요. 시월 오일날. 자, 그런데 양지사 같은 경우에도 수익이 많이 났다고 하셨죠. 양지사 제가 추천드린 이유가 있으니까 이분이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신 거예요. 자, 보시는 건 양지사예요. 어, 자, 주가의 흐름 괜찮죠? 횡보로 밀리고 있고, 제가 추천드린 날짜가 이십구일이에요. 여러분들 아래를 보시면 이십구, 삼십 보이시죠? 이 날짜의 시초가 공략 종목하고 같이 보내드린 이 양지사. 자, 삼십 일 날 추천을 드렸지만 여러분들 횡보를 구하고 있고 현재도 주가가 좋단 말이에요. 가격대가 방어가 되고 있고 전 흐름에서도 많이 추천을 드렸어요. 이미 고점을 찍었었고요. 자, 그러면서 제가 문자로 오 퍼센트 수익권에다가 매도 걸어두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답니다.
자, 구월 삼십일 금양 감사했습니다. 양지사 보내드렸어요. 자, 금양 좋죠. 금양 지금 양지사 관련돼서 제가 이런 종목들을 컨택을 해서 백일 번이라고 아래 번호 보이시죠? 요 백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단기 스윙 종목을 보내서 보내드리는 거예요. 공아홉 시에 도저히 시간이 안 납니다. 이런 분들은 단기 스윙 종목을 받아보시고 아래 번호 공일공 삼삼사이 공칠이공 번호 받아보시고 이렇게 부분적으로나마 수익을 좀 볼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는 거예요. 단 백일 번으로 보내는데 타점이 안 잡히실 거예요. 아마 이미 제가 우상향을 가고 있는 종목 중에 타점을 잡아드리려고 하기 때문에 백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을 두세 종목 보내드린다고 했잖아요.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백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알아요. 이해하셨습니까? 어떠한 타점, 어떠한 종목을 원했고 그런 종목을 보내드렸고, 어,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그리고 종목을 제가 보내드릴 때는 여러분들 일주일에 한 종목을 갖다가 보내드리는 게 아니고 일주일 안으로 두세 종목을 보내드리기 때문에 컨택은 본인이 하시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백일 번으로 보내드리면. 왜 그러냐면 자기 들고 있는 자본금을 제가 몰라요. 그죠? 얼마를 가지고 있는지 예치금을 모른다고, 예수금을. 그렇기 때문에 타점도 잡아드려야 돼요. 그래서 물어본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에게. 이해하셨습니까? 백만 원을 갖고 있나 천만 원 갖고 있나. 그래서 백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렇게 수익이 좀 날 수 있는 그런 종목들도 좀 보내드리고 있고요. 만약에 카톡방을 원하신다. 어, 카톡방 원하셔갖고 들어오기 코리아이스라든가 대원화성이라든가 물론 미비하게 좀 먹었습니다. 오늘은 크게 못 먹었는데 어, 여러분들께 추천드린 종목은 안전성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추천드렸다가 그게 깨지고 마이너스가 되는 그런 종목을 보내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뭐 양지사라든가 그 다음에 오늘은 신화컨택 보내드렸고 그 다음에 금양, 양지사 이런 종목들 좀 뽑아서 좀 드리고 있습니다. 이 신화컨택 같은 경우에는 내일 주가의 흐름을 보고 한 번 더 밀 수도 있어요. 옆으로 밀 수도 있고 횡보를 할 수 있는데 내일 시초가 공략으로 좀 봐야 돼요. 물론 내일 시초가로 다른 종목이 나갈 수도 있습니다. 내일 장 흐름을 좀 봐야 돼. 시간의 단일가라든가 호가를 좀 보고 나서 어, 여러분들께 공팔 시 오십일 분에 보내드리기 때문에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 적으시면 돼요. 나는 아홉 시에 시간이 안 나요. 이 시초가 공략 방법으로 안 돼요. 이런 분들은 백일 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스윙 종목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받아보시고 좋으셨다면 나중에 구독과 좋아요 나중에라도 꼭 좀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말씀드릴 종목 빅텍입니다. 주주님들 잘 보셔야 됩니다. 지금 이거 삼상 가냐 마냐가 문제가 걸려 있어요. 일단은 도지형 캔들 보이면서부터 갭을 띄우고 이렇게 삼상에 준비가 된 자리가 와 있는데 이후 어쨌든 간에 지금 어, 데드라인에서 골드라인까지 한 번에 딱 들어 올리는 이 구간 자체의 호점을 가지고 본다면 여기에 만약에 어떤 호재점, 그러니까 호재점이 뭐냐면 이슈몰이를 하는 거잖아요. 기사를 썼던 간에 빅텍 같은 경우에는 군용 관련된 얘기잖아요. 그죠? 어, 전자장치라든가 전자시스템 정보감시업체라든가 여러 가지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방산업하고 민수에 관련된 걸 얘기를 하는데 이걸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 관련된 뭐 호재를 받아서 이걸 갔다? 이건 아닌 것 같단 말이에요. 근데 단기적으로 이유 어쨌든 간에 골, 데드라인에서 바로 그냥 갭을 띄우고 올라와 버렸단 말이죠. 그래서 내일 주가가 이 폭이 만약에 더 크게 일어난다 그러면 엄청난 이득을 볼 수가 있는 십오 퍼센트까지는 올려주겠죠. 왜 그러냐면 오늘 육천이백오십 원을 형성하면서 어쨌든 간에 구 점 육오 퍼센트 정도 올려줬는데 이유가 뭐냐면 여기에 구간에 여러분들 맞닿은 매물대가 여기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 점진적으로 올려왔던 그림처럼 이게 좀 더 크게 보면 하나, 둘, 세 개잖아요. 근데 여기를 하나, 두 개로 본다면 세 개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있는 거죠. 왜 그러냐면 심리적 상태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어, 이거 한번 뛸 수 있을 것 같은데 매수세가 몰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잘 보시라는 거죠. 이 종목 빅텍이요. 그리고 더 이점은 뭐냐면 이게 세력들이 들어올렸으면 이런 그림이 안 나오겠죠. 점진적으로 밀어버리니까 여러분들 그죠? 점진적으로 밀어버린다니까 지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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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냐면 빅텍 같은 경우는 시간의 거래에 뚜렷한 호재가 없는데도 계속적으로 밀어 올린다는 건 뭐냐면 전자파를 탐지한다. 그러니까 미사일 얘기 많이 하잖아요. 요즘에 미국에다가 우크라이나가 뉴스를 보시게 되면 장거리 미사일 내놔 그런단 말이에요. 지금 압박을 해요 미국에다가. 왜? 전쟁에 우-, 지금 자기가 오점을 잡으니까. 그래서 장거리 미사일 내놔니까 러시아가 너 이거 주면 가만 안 놔둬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뭐 전자 관련된 시스템, 적 레이더 탐색하는 거, 그다음 미사일 등에서 나오는 거 요런 거에 대한 주가가 호가 호재를 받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슈 자체가 어떠한 뚜렷한 호재가 없는데 계속 밀어 올린다? 그러면 여러분들 주가가 폭락하려면 예를 들어서 악재가 발생을 해야 되는데 악재가 발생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이제 그냥 단기적으로 수익을 보려고 넘길 수는 있겠죠. 그러면 한 번은 넘겨야 된단 말이에요. 한 번은. 근데 지금 거의 사 거래일, 오 거래일 동안 계속 올려준단 말이에요. 그럼 내일도 안 올려주겠냐 이 종목이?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죠. 한 번은 보여 내려주기는 하겠는데 내일 만약에 이 장 초반에 장 초반에 실시간으로 시작과 동시에 일 분이면 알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일 분. 물론 시간에 거래량을 좀 보셔야겠지만 이 그림 자체가 어, 너무 예쁘잖아요 거죠. 이거 지금 매물대 <laughs> 막 맞고. 자, 그러면서 미국 관련된 얘기를 또 끄집어낸다. 근데 북한 탄도미사일도 얘기할 수 있어요. 그죠? 야나가 지금 막 쐈잖아요. 저기 일본 상공 넘어가다가 저기 미국 타격한다고 여기 넘어갔잖아. 일본을 넘어가고 미국에다가 지금 겨냥한다고 하니까 한미 뭐 합동훈련하고 막 비행기 뜨고 난리 났지 않습니까? 근데 방산주에다가 원래 빅텍에 들어올리는 것보다 뭐 하나라든가 여러 가지가 있단 말이에요. 방, 한화 솔루션이라든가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연애보다 더 크게 올려주고 있단 말이지. 이게 지금 레이더 뭐 이거 관련돼서 얘기를 하니까. 자, 이유 어쨌든 간에 내일 시초가에 여러분들 탄도미사일 관련된 얘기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군용 무수 얘기해봤자 똑같은 거니까. 자, 그래서 내일 시초가에 이걸 들어가냐 마냐가 문제 아닙니까? 근데 거래량을 보시면 엄청나게 많은 양 물량이 들어왔어요. 갑자기 엄청 많이. 평소에 안 그러던 애가 갑자기 들어왔단 말이에요. 요거 타점 잡고 들어가면 내일 빅텍 이거 좀 빼먹을 수 있는 구간 나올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들? 저는 나올 수 있다고 보는데 이거 시작과 동시에 이 점진적으로 올라가는 이 그림 자체가 너무 이쁘다 보니까 시작과 동시에 큰 매물대가 한번 잡힐 수가 있다는 거지. 그냥 쭉 빨아 올릴 수 있다는 거죠. 어, 만약에 세력이 들어온다고 하면 시가총액이 그렇게 크진 않잖아요. 솔직히 천칠백억이니까. 그럼 세력 힘쓰고 내려갈 때 우리는 어떻게 딱 퍼센트만 잡으면 되지. 내가 십 퍼센트만 먹겠다고 들어가고 만약에 싹 빼먹고 나오면 좋은다. 이거 어, 신의 주식에 관련된 우리 주주 여러분들 이 빅텍 내일 한번 잘 보세요. 어, 저는 한번 들어가 볼 편 하다 봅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백 번이라고 한번 보내줘 보세요. 같이 손대 손잡고 갑자기 거래량 밀렸어요. 이거 지금 한번 내일 유심 있게 보셔야 됩니다. 이거 필요하신 타점 있으면 백 번이라고 보내줘 보세요. 손대 손잡고 한번 보게 실시간 대응해 보게요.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잖아요. 이벤트성으로 팔월부터 쭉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다들 이렇게 하시면 엑셀을 만들어 놓고 계세요. 왜 그러냐면 제가 이 엑셀 꼭 만드세요 라는 이유가 뭐냐면 구월 달에 제가 이렇게 보내드려서 이때부터 좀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면 계속적으로 이 수익이 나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코리아 에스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지금 어, 자사주에 관련된 얘기도 할 수 있겠지만 또 리튬에 관련된 얘기를 하면서 원래 태풍 수혜주예요. 그죠? 근데 자사주에 관련된 합친다, 뭐 누구한테 수급이 들어온다, 리튬에 관련된 얘기가 나온 이유가 그 다음에 폐배터리 얘기가 나오잖아요. 왜 그러냐면 어떤 회사와 A라는 회사와 합작을 하겠다, 이 섹터가 같이 들어올리는 타점을 잡으려면 여러분들 엑셀을 많이 활용을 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기사를 컨택 받고요. 몇 시에 올라왔는가를 봐야 될 거 아닙니까? 오전장에 만약에 했다, 오후장에 들어왔다, 이런 걸 컨택을 좀 받아보시고 여러분들께서 수급주에 관련된 픽을 좀 정리를 해 놓으셔야 돼요. 그러면 제가 구월 이일 날 보내드렸단 말이에요. 코리아 에스에 관련돼서. 그죠? 삼천팔백 원 정도 평균가를 할 때. 그러면 이때가 구월 이일이에요. 그죠? 여러분들. 구월 이일 날 갭을 띄면서 우상향을 계속 그린단 말이죠. 구월 십삼일. 여러분들이 여기서 추천을 받았고 오 퍼센트 수익권에다가 매도를 걸어 두셨으면 나중에 이 종목이 계속적으로 우상향을 그리면서 올라갈 때 이렇게 갭을 띄우고 올라가는 타점에서 여러분들 이런 타점 갭을 띄우면서 잡아주는 그런 구간을 만약에 나 모르겠다, 어, 코리아에서 추천 받았는데, 그럼 그런 분들은 무료 카톡방이라든가 백 번이라고 번호를 보내주시면 제가 말씀을 드린단 말이에요. 이게 단기 수익 종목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눌림목이 발생하죠. 소화를 시키면서 그다음 다시 한번 들어 올려주는 자리가 나온단 말이에요. 어떤 호재든 뭐 리튬이든 여러분들 폐배터리든 호재가 발생하고 거래량이 잡아줄 때, 내가 타점을 잡을 때, 요때가 이득 포인트 타이밍이 잡히는 거죠. 타점. 이 타점이 잡힌다고 보시면 돼요.
다 그러면 제가 구월 이일 날 보내드린 코리아에스이 말고 만약에 뭐 삼형, 삼형 같은 경우에 예를 들면 안 올라가는 종목도 있습니다. 한국정보통신 한번 볼게요. 구월 칠일 날 제가 추천드렸어요. 여러분들에게. 구월 칠일 평균가 만 이천이백 원. 자, 어때요? 구월 칠일 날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던 이 구간, 이 구간이 구월 칠일이에요. 그죠? 이때부터 조정받으면서 올라가는 이런 반응을 보였을 때 여러분들 구월 칠일 날 딱 갭을 띄우고 장대 양봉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후에 주가가 급등을 한 번 더 보이죠? 삼 차적인 반등이잖아요. 자, 이 구간이 일 차예요. 이걸 보고 제가 추천을 드린 게 이 구간이고요. 그죠? 그 다음 삼 차적으로 한번 반응을 보였어요. 그럼 주가가 옆으로 밀리면서 횡보를 구할 줄 알았더니 눌렸단 말이에요. 그럼 어디를 타점을 잡아야겠어요? 이 구간이 당연히 타점이 잡히는 거죠. 그죠? 내가 이 구간에 다시 들어올 수 있을 때, 그럼 이 자리가 지금 다시 눌림목 자리냐 아닌가를 파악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께서 이처럼 어떠한 타점만 잡히게 되면 내가 왜 애널리스트나 전문가들이 여기서 타점을 잡았을까? 그럼 여기가 다시 타점이 잡히는 거 아닌가? 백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잡아드린다고요. 이해하셨으면. 그리고 자기만 리스트를 만들어 놓으면 이런 타점을 내가 제가 만약에 안 알려드려도 여러분들께서 잡는다는 거지. 아, 이 구간에 기술적 반등이 한 번 더 일어날 수 있겠구나. 이렇게 한번 봤으니까. 이해하셨습니까? 괜히 잡아드린 게 아니잖아, 이 구간에. 그래야지만이 다시 한번 주도주의 수익을 볼 때라든가 내가 드리블 치는 종목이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 이런 엑셀 왜 만들어 놓습니까? 라고 물어보시는 분도 계세요. 여러분들이 기사를 쓰잖아요. 예를 들어서 어떤 기자가 예를 들자면 에스에너지예요. 에스에너지 같은 에너지 관련 주, 주로 이제 추천을 드렸죠. 근데 여기 보시면 바이든 언급하는 전기차, 뉴니엔테크 뭐 관련돼서 신송홀딩스, 노르웨이 정부 관련된 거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그 기사가 여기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럼 이 기사를 왜 만들어 놓냐고 물어보시는 분 계시는데, 내가 주도주를 잡을 때 어떠한 주도주의 섹터를 잡을 때는 필요한 구간을 뽑아 먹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자면 자, 컨트롤 H를 한 다음에 찾을 수가 있다는 거죠. 휴림로봇이라면 휴림로봇 검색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아, 이때 내가 왜 그랬구나 찾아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이해하셨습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왜 이렇게 디, 어, 엑셀을 만들어 놓으라는 걸 여러분들이 받아보시고, 이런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백 번이라고 보시면 제가 메일 보내드릴게요. 받아보세요. 팔월 이일이에요. 삼성전자 무인동자반다 해갖고 우림 피티에스부터 쭉 이렇게 휴림로봇이 들어간 이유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에 관련된 팔월 달부터 반도체 업체에 관련된 게 쭉 수급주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기사와 찾아보시면서 매칭을 좀 시키셔야 된다는 거죠. 여기 나오잖아요. 무인공정 동의반다 이런 식으로. 이해하셨습니까? 그래서 자료 안 받아보시는 분 계셔도 여러분들 카톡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어느 방법을 좀 알려드리는 거예요. 단타를 치는, 그 다음 단기 스윙을 하는 그런 방법들 좀 알아보셔야지만이 지금 아 어렵단 말이에요. 주식시장이. 그러니까 그런 분들에 대해서 좀 알고 계시라고. 앱클론은 이제 바이오주인데 요즘에 머리를 쓱 올리고 있죠. 다시 한번 앱클론 이런 식으로 좀 만들어 놓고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받아보실 분들은 공일공 삼삼사이 공칠이공 번으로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나중에 받아보신 다음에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무료든 다 많이 받아보세요. 양봉 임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